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의 해인 올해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과 아빠, 엄마, 또 할머니, 할아버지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기를 이 또또 할미는 소망해 봅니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 때마침. 어떤 이야기일까요? 책 속으로 고고싱! 백억 년 전에 수많은 별들이 태어났대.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주에는 무수한 먼지와 수소, 헬륨 등의 가스가 있고 점점 모이면 서로 끌어당겨서 무거워진대. 점점 점점 더 끌어당기면 엄청난 빛과 열이 생기고 온 힘을 다해 어둠을 밀쳐내면 스스로 빛과 열을 내게 된대. 이게 바로 별이야. 별들은 아주 오랫동안 찬란한 일생을 보내. 하지만 별에게도 생을 마치는 때가 찾아와. 이것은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여정이래. 정말 놀랍지?
약 사십육억 년 전 지구가 태어났고 나는 지구에서 태어났어. 안녕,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너는 정말 반짝반짝 하구나. 내가 보지 못한 곳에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 그런데 무심코 지나쳐 버리는 곳에서 빛을 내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 우리는 그냥 함께 할 뿐인데 이렇게 따뜻하다니 정말 신기하지? 작은 것이지만 함께 나누니 친구들도 모두 기뻐하는 것 같아. 왠지 모르게 나도 기분이 좋아져. 오늘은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날이야. 내가 태어난 날이야. 모두 함께 있으니 행복해.
주위를 둘러보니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반짝거려. 마침을 하기 전에 살아있다는 것은 행복한 거야. 태어나고 사라지는 것은 모두에게 자연스러운 여정이야. 곁에 있던 친구를 먼저 떠나보낼 때가 찾아오기도 해. 그럴 때면 마음이 편치 않지만 따뜻한 눈길로 배웅해 주면 돼. 그 친구는 지금쯤 별이 되었을까? 행복했던 시간들을 꼭 기억해줘. 까마득한 우주, 찬란하게 빛나는 별. 때마침 태어나고 때를 마치고 사라져도 모두가 반짝거려. 어린이 여러분들, 때마침 이야기 잘 들었지요? 모든 생명체는 태어났음이 있으면 사라지는 때도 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을 봤던 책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다음에 또 딸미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또 올게요. 안녕.